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사 일월 십오일 일일 물가 변동 탑텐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오늘의 정보는 공공기관의 물가 데이터를 기반으로 수집했습니다. 십 위는 삼 점 사사 퍼센트 상승한 사과 후지으로 어제 열 개당 이만 사천백팔십팔 원에서 팔백삼십이 원 상승한 이만 오천이십 원입니다. 구 위는 삼 점 오 퍼센트 상승한 가리비, 해망가리비, 홍가리비로 어제 일 킬로그램당 칠천칠백삼십이 원에서 이백칠십일 원 상승한 팔천삼 원입니다. 팔 위는 사 점 육육 퍼센트 상승한 고구마 밤으로 어제 일 킬로그램당 오천백칠십오 원에서 이백사십일 원 상승한 오천사백십육 원입니다. 칠 위는 사 점 구일 퍼센트 상승한 바아삼 대파으로 어제 일 킬로그램당 삼천칠십사 원에서 백오십일 원 상승한 삼천이백이십 원입니다. 육 위는 오 점 영 퍼센트 상승한 새우 흰다리 수입으로 어제 열 마리당 사천육백이십이 원에서 이백삼십일 원 상승한 사천팔백오십삼 원입니다. 오 위는 오 점 삼팔 퍼센트 상승한 절임 배추 제가을으로 어제 이십 킬로그램당 오만 오천삼백이십팔 원에서 이천구백칠십팔 원 상승한 오만 팔천삼백육 원입니다. 사 위는 육 점 사삼 퍼센트 상승한 멜론으로 어제 한 개당 일만 천육백삼십 원에서 칠백사십팔 원 상승한 일만 이천삼백칠십팔 원입니다. 삼 위는 육 점 사팔 퍼센트 상승한 느타리버섯, 에느타리버섯으로 어제 백 그램당 육백이 원에서 삼십구 원 상승한 육백사십일 원입니다. 이 위는 팔 점 오구 퍼센트 상승한 포도 샤인 머스켓으로 어제 이 킬로그램당 일만 삼천삼백오십칠 원에서 천백사십칠 원 상승한 일만 사천오백사 원입니다. 일 위는 구 점 구사 퍼센트 상승한 배신고우로 어제 열 개당 삼만 천사백십사 원에서 삼천백이십삼 원 상승한 삼만 사천오백삼십칠 원입니다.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오일 일일 물가 변동 탑텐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하셔서 매일 업데이트되는 물가 정보를 얻어가세요.